평생을 기독교 교수로 쓰임받은 주선의 장신대 명예교수. 이분의 간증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맺어진 그 언약의 열매가 아름답게 빛나고 있어요. 장맛비가 퍼부는 1926년 7월 1일 이제 21살의 옛된 신부가 폐결핵으로 요양 중인 남편이 유급하다는 소식을 듣고 등에는 18개월 된 어린 딸을 업고 눈물을 흘리면서 저 황해도 장해냉 기차역에 내려서 그 빗길 속에 40리를 걸어서 구미포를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겨우 도착한 큼한 농가의 작은 사랑채 안에서 그 여인이 남편에게 듣게 된 그 마지막 유언은 등에 업은 그 어린 딸 선혜를 기독교 선생으로 길러달라는 유언이야. 이 세상은 잠깐이라고 내가 죽더라도 어린 선혜를 잘 키워주어 선혜는 딸이지만은 꼭 기독교 선생이 되도록 길러주어. 갓 20을 넘긴 변정숙 여인은 남편을 하늘로 보내는 슬픔에 저항이 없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예라는 답을 못했어. 예, 그 말을 못한 거야. 그러나 내 기어코 당신의 뜻을 몸으로 이루리라는 결심으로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76년을 오직 남편의 유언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잘 키워서 그 어린 딸 선혜를 평생을 복음을 전한 기독교 교수로 쓰임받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도 97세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97세로 소천하신 어머니 변정숙 여사는 남편 앞에서 못한 예라는 답을 자신의 삶으로 증거하고 간 것입니다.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해서 만나 처음에는 매우 기뻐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헤롯이 예수님을 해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서 빌라도 총독에게 다시 보내버린다는 거죠. 헤롯이 예수님에게 원한 열매는 이 땅의 열매죠. 자신의 왕권을 굳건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헤롯은 예수에게 원한 것입니다. 헤롯이 원한 이 땅의 왕권은 누구나 차지할 수 있는, 또 차지할 수 있고 차지할 수 있는 권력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게 주신 열매는 세상 권력이 아닌 세상 왕권이 아닌 하늘 천국의 왕권이라는 것입니다. 하늘 천국의 왕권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거룩한 영생 천국의 열매인 것입니다. 세상은 지금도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하는 그런 궁금해하는 자들이 많아요. 궁금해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지금도 그래요. 교회를 들어온 자나 안 들어온 자나 예수의 이름은 이제 안 퍼져나가는 것이 없어. 전 세계 예수님이 퍼져나가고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궁금해. 그 사람이 누구냐? 과연 누구냐? 그를 보고자 한다. 그를 보고자 해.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바른 복음, 하나님의 영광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고 풍성하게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